미국 조지아주에 살고 있는 손녀가 여섯 살짜리인데 지금 와 있어요. 근데 미국에서 동요대회에서 또 큰 상을 받았다고 그러네요. 손녀 좀 모시기로 하겠습니다. 손녀 이름이 뭐라고 그랬죠? 김예린이. 예린아, 일로 와봐요. 네, 이 애기가 여섯 살인데 조지아주에 살고 있습니다. 근데 할아버지 보러 지금 왔는데 한 달 있다 이제 미국으로 돌아갈 거예요. 근데 미국에서 동요대회를 참가했었다니까 얼마나 대단해요. 그래서 오늘 노래를 한 곡 들려드릴까 합니다. 근데 한국에 온 이유가 한국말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이렇게 한 달 동안 한국에 와 있답니다. 여러분 얼마나 대견스러워요. 김예린 양에게 박수 크게 보내주십시오. 줄이 안 가. 네, 그럼 예린 양이 그 마이크를 들고 할아버지는 이 마이크로 쓰시면 되겠네요. 자, 여러분, 우리 여섯 살 애기입니다만은 한국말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할아버지를 찾아왔더니 얼마나 대견스러워요. 자, 우리 동요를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 저 인사하기로 했는데, 아, 인사, 인사.
안녕하세요. 미국에서 온 김예린입니다.
이왕이면은 미국말로 한번 인사해봐요. 미국말로. 아유, 꽃다발 가져오신 분 엄마세요? 네, 미국말로 인사해봐. 네, 꽃다발, 네. 어이구, 웬 꽃다발. 아유, 이것도 굉장히 비싼데 현찰로 주지. <laughs> 자, 얼마나 귀엽습니까, 여러분.
Hello. Hello.
Ladies and gentlemen,
Hello. My name is Olivia. I'm from Atlanta, Georgia.
네, 잘했어요. 네, 이렇게 여섯 살이지만 우리말 잊어버리지 않게 해서 안 계셔 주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? 할아버님이 이렇게 잘 가르쳤네요. 이 손녀 대개나 키우십시오. 여러분, 할아버지와 손녀에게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